이번 경기, 그렇지! 이번 경기 그냥 줄 거야？그렇지？이번 경기 그냥 줄 거냐고？안 된다고？1 점 쫓아가 는 만세 에로 홈런 시즌 59 홈런 나이스 베티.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긴말 필요 없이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면서 가자. Let's d 여기 어디야? 원정인 거같네요 관중석만 보면 딱 보입니다. 왜냐? 관중이 너무 많아. 이사 주자 없음. 와우 공 엄청 빠른데? 충격수 앞에 한 차! 공이 빨라도 저는 가능합니다. 다시 배히 어? 4번 타자가 바뀌었는데? 하순이 바뀐 것 같아요. 오! 까비. 오호! 1대0, 2, 4, 주자 1루. 직구 하나만 던져봐. 오! 어. 오! 어. 까비. 2, 4, 주자 2, 3루. 이제는 쳐야 된다. 아우 힘이 너무 잔뜩 들어갔어. 오, 오 클랜드, 나이스 7대 3으로 이기고 있네요. 여유 있게 치자. 오늘 만세는 안타 하나가 다네요. 그렇지만 우리 팀들이 잘해주니까 괜찮아요. 웬일이지? 우리 팀 오늘 너무 잘했는데 어제 경기 안타가 없었잖아. 오 투수 오타니 쇼에이 내가 안타 쳐야 되겠다. 세계의 대결. 그렇지. 중견수 앞에 안타 나이스 배틀 오타니 겟라웃 2사 주자 1루 오케이 아 아니네요 오타니 23년 버전에서 한번 쳐봤는데 별거 없죠 오 별거 없는 게 아니었어요 어잘 던지네 6대6까지 왔네요 오타니는 강판 빠졌다 빠졌다 백컴백컴 만세! 역전 적식타! 5탄이 아니면 가능해! 와... Wow. 아저스랑 적전이네 1점 차이 2사 주자유 yep. 아! 저를 걸으네요 현명한 판단 지금 우리 4번 타자를 무시했어 어? 데비 경기 이대로 끝날 것 같아요 할때그로 졌네요 괜찮다 다저스랑이 정도 한 거는 잘한 거야 여기서 휴스턴 연승으로 때려잡고 우리가 치고 올라가자 어, 오 나이스 캐치 야너 수비 잘한다 어어? 이게 스윙이야? 아 애들 공이 더 좋아진 거 아니야? 중간쯤 오니까 애들 어깨가 살아있나 봐 어깨가 안 죽어 레츠고 만세 오호 이루수 잡지 못했어요. 아, 근데 지금 이걸 바라고 있는 게 아니야. 장타가 필요한데, 안타만 나오네. 이번 경기 그냥 줄 거야? 그렇지! 이번 경기 그냥 줄 거냐고! 안 된다고! 1점 쫓아가는 만세의 솔로 홈런! 시즌 59 홈런! 나이스 베케이. 1점 차이밖에 안 나요. 이럴 때 홈런 쳐줘야 되는데, 아, 안될것 같아. 이겨봐 아 우익스 플라이 아웃 만세가 쫄아서 그래 아까 안타 한방이라 쳤어도 됐는데 아까와 아까. 오. 오, 아 1사 주자 1루 오오 센타 뛴다 아 2사 주자 1루로 이제 가야 돼 갔다 만세야 만세의 벼락같은 스리런 홈런 만세의 시즌 6 0 홈런 미쳤어요 괴물타자입니다 이제 신경 안쓸 거야 우리 팀이 점수 주면 우리 팀이 점수를 뽑자 어 피치요 3대3 동점 1대1 이거 안타 쳐야 될것 같은데 여기서 안다쳐야돼 전경기랑 거의 비슷해요 만세가 못하면 오크리 진다 아 커서가 살짝 낮았다 그래서 퍼올려졌네 우익수 플라이로 물러나요 와 이것도 오대 사. 아 이건 아니야 오늘은 잡고 가자 어? <laughs> 야 뭐야 라이스가 여유있게 뛰길래 아 잡혔구나 해서 말을 안하고 있었는데 넘어가네 라이스 배팅 선시점 먼저 올려줍니다 어 뭐야 어? 야 뭐야 홈런치고 뭔짓 한거야 아나 부상당했잖아 아 1점 만세 혼자서 뽑았다 뭔데 부상이야 어 큰데? 종아리 부상인데? 근육이 파열됐나봐 60일 부상자목록 아이 다음이 올스타전이었는데 올스타도 못하겠네 아쉣 어, 이렇게 만세는 짐을 쌌어요 부상을 당해서 이제는 뛸수가 없네요 가방 좋네 명품이야 만세 지금 찹찹한 표정이 여기 보이십니까 이참에 이렇게 된거 군대나 가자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어막 쫙쫙 넘어간다 어 어디까지 가냐 와, 나 없으니까 겁나 진다, 진짜. 부상을 통해 플레이를 할 거냐, 안할 거냐인데, 만세는 군대 입대를 하겠습니다. 뭐야? 군대 입대하기 전에 한경기 뛰고 가겠습니다. 시애틀이야? 안 되겠다. 연예인은 이기고 간다. 생각을 해봤는데 만세 세레머니가 너무 격했나 봐 전력 기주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종아리 부상이 난것 같아요 14 주자 12루 만세 고별전 우익수 앞에 한 차. 빠르게 2루까지 뛰어오냐 오늘 불태워버려 2대 0으로 앞서나가는 오클레14 주자 12루 오, 이거 타격 큰데요, 이거. 넘어가나요? 이야! 만세의 고별전은 화끈합니다. 만세 시즌 62호 홈런 만약 부상이 안 당했더라면 아마도 지금쯤이면 100호는 때렸을 것 같아요. 야, 고생했다 얘들아. 만세의 군입대전 마지막 무대 5대1로 깔끔하게 승리합니다. 오클랜드랑 많은 정이 들었는데 어쩔 수가 없죠. 특전사로 입대해서 그냥 오클랜드랑 계약 끊어버려 4년 뒤에 돌아와. 마지막으로 25년 시즌 만세 성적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9경기 뛰고 139안타 그중에 2루타가 23개 3루타가 4개 홈런 62개 타점이 138타점 타율이 3할4푼5리 OPS 1.254 아마도 부상이 안당했으면 이거보다 더 좋을 수 있었을텐데 아쉽습니다. 만세가 언제 돌아올지 모르지만 돌아올 날을 기약하면서 만세의 더쇼 이야기는 여기서 잠시 중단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나 진짜 그 올스타전 바로 앞에 놔두고 그거 부상당해가지고 진짜 아, 아 녹화가 아직 안 끝났었네요 감사합니다.